오늘은 포켓몬스터 러쉬 게임을 함께 해볼까 츄. 상상 츄. 얘는 지우 아니고 웅이 아니야 츄. 먼저 몬스터볼을 얻고, 와, 앞에 포켓몬스터다. 이게 뭐야? 이거는 포켓몬스터 짝퉁 게임으로 원래 캐릭터랑은 조금 다르다고 츄. 방금 얻은 건 토끼인가요? 히히, 토끼와 피카츄 닮은 캐릭터를 가지고 이제 배틀이야 츄. 먼저 진화를 해볼까? 진화 버튼 눌러주고 배틀이다 츄. 내꺼 몬스터들이 이겨야 한다고 츄. 이제 마구 클릭 클릭. 히히, 짝퉁 로켓단 저리 가라고 츄. 근데 좀 아플 것 같은데 츄. 이제 다음 포켓몬스터를 뽑으러 가보자고 츄. 오호, 옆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군 츄. 두 번 클릭해주고 앞으로 가자고 츄. 몬스터볼을 열심히 먹고 이번에는 꿀벌이 나왔어 츄. 독신봉을 닮은 짝퉁 포켓몬, 우와, 진화도 했다 츄. 더 커졌는데 츄. 이번에 나온 포켓몬은 오, 너무 귀엽다 츄. 조그마한 포켓몬 잘도 따라오는데 츄. 새로운 포켓몬이다. 이번에는 꽃을 닮은 포켓몬이야 츄. 귀요미 3인방과 함께 열심히 보석도 모으고 이제 배틀 시작이야 츄. 잠깐 진화 버튼 눌러주고 자, 이제 배틀이다 츄. 마우스 클릭 클릭. 짝퉁 로켓단 잘 가라고요 츄. 이번 배틀도 승리했어 츄. 이렇게 새로운 포켓몬 또 얻었군 츄. 지금까지 모은 몬스터들을 볼까 츄. 와, 엄청 많은데 츄. 다음 몬스터를 찾아 가보자고 츄. 웅이 닮은 지우 뛰어간다 츄. 몬스터볼을 열심히 모으고 앞에 몬스터는 뭐죠 츄? 버섯돌인가요? 버섯몬을 데리고 이번에는 피카츄 닮은 몬스터를 데리고 가자고 츄. 보석들도 열심히 모아주고 진화할 수 있다. 진화문을 지나가자고 츄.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와, 너무 귀여운 포켓몬을 데리고 가보자고 츄. 보석도 먹어주고 이제 배틀 시작이야 츄. 포켓몬 공격이야 츄. 안돼, 피카츄 닮은 내 포켓몬 쓰러졌어 츄. 이 짝퉁 로켓단 공격이다 츄. 내 피카츄 내놓으라고 츄. 이번에 보석 상자는 뭐지? 보석 나왔고 두 번째도 보석. 우와, 지우 모자가 뽑혔어 츄. 모자를 쓰니 이제 지우 같군 츄. 업그레이드도 열심히 해주고 이제 달려보자고 츄. 몬스터볼도 열심히 모아주고 이번에는 꼬부기 닮은 포켓몬을 뽑았어 츄. 몬스터볼이랑 보석도 열심히 모아주고 이번에는 저 몬스터가 뭐지? 아, 아까 봤던 버섯돌이잖아 츄. 진화의 문을 지나 첫 번째 진화 성공이다 츄.
이번에는 어떤 포켓몬을 뽑지? 오른쪽 너로 정했어 츄. 마지막 꿀벌몬까지 모두 진화를 하자고 츄. 진화는 총 3단계로 진화를 한다고 하니 배틀 시작인가 츄. 꿀벌까지 3단 진화한 뒤에 배틀 시작하자고 츄. 로켓단 몬스터들도 엄청 센데 그래도 우리가 이겼어 츄. 우와, 생각보다 멀리 날아가는데 츄. 3.2? 우와, 3.4? 3.2까지 갔어 츄. 좋아, 업그레이드 열심히 해주고 다시 달려보자고 츄. 이번에는 피카츄를 데리고 달리네 츄. 우와, 방금 전기볼을 먹었더니 좀 커진 것 같은데 츄. 앞에 전기볼 또 있다. 우와, 피카츄 엄청 커졌어 츄. 피카츄를 닮은 짝퉁 피카츄도 정말 멋있는데 츄. 나머지 보석도 마구마구 먹고, 으아, 머리 세 개 달린 뱀이다. 으아, 공격이야 츄. 우와, 우리가 이겼어 츄. 이렇게 머리 세 개 달린 뱀 포켓몬도 뽑았어 츄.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새로 뽑은 뱀 포켓몬 가지고 달려보자고 츄. 이건 미니게임인가? 보석들을 열심히 먹고 보석 상자도 있어 츄. 오, 이번 게임은 보너스 게임이군 츄. 진화의 문도 지나가니 뱀이 더 커졌어 츄. 보석도 많이 모으고, 왼쪽! 숫자가 더 큰 왼쪽 보석 상자 얻었어 츄. 한 번 더 진화하고 마지막 보석까지 다 먹어주면, 오, 이게 뭐지? 엄청 큰 보물 상자야 츄. 클릭 클릭. 와, 우리 부자 된 거야 츄. 치우 열심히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모자도 다른 걸로 바꿔볼까 츄. 몬스터볼을 열심히 열심히 모으고 저 앞에 포켓몬이 있군 츄. 이번에는 오른쪽 너로 정했어 츄. 역시 피카츄 닮은 네가 정말 귀여운데 츄. 앞에 전기볼이다. 와, 전기볼도 많이 먹어주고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또 해줬어 츄. 보석들도 열심히 모으고 이번에 포켓몬은 뭐지 츄? 꼬부기 닮은 포켓몬 같은데 등이 삐죽삐죽하군 츄. 뾰족봉을 조심조심 지나서 마지막 포켓몬은 뭐지? 세 번째 포켓몬, 버섯돌이를 얻었어 츄. 전기볼도 얻어주고, 여기를 지나가니 와, 다들 진화했는데 츄. 보석들도 열심히 모아주고 이제 배틀 시작인가요 츄. 우리 포켓몬들 잘 싸우라고 츄. 이제 포켓몬 기운 담아 클릭 클릭. 우와, 엄청 멀리 날아가는데 츄. 4.2, 4.4, 4.6, 오, 4.8. 우와, 끝까지 왔어 츄. 오, 지우 모자 바꾸니 더 세진 것 같은데 츄. 이번에도 끝까지 가보자고 츄. 몬스터볼을 열심히 모아서 이번에는 어떤 애를 고르지? 오, 왼쪽이야 츄. 이 뱀 몬스터를 가지고 또 열심히 가보자고 츄. 전기볼을 많이 많이 모아서 앞에 전기볼을 마구 쏘고 업그레이드 하자고 츄.
이제 보석과 몬스터볼을 열심히 모아보고, 앞에 몬스터는 뭐지? 뭐야, 짝퉁 피카츄였잖아 츄. 삐쭈뽕을 조심조심 지나서 이번에는 꼬부기를 닮은 네가 나왔군 츄. 전기볼들을 모아 모아 이제 또 업그레이드를 해줄까 츄. 진화 성공이야 츄. 마무리 보석들을 모두 모두 먹어주고 또 배틀 시작인가요 츄. 상대팀도 만만치 않은데 츄. 안돼, 내 포켓몬이 더 세다고 츄. 어디까지 가나 볼까 츄. 3.6, 3.8, 4.0. 오, 계속 계속 간다고 츄. 역시 끝까지 갔어 츄. 카우보이 모자 쓴 치우, 이번에도 화이팅이라고 츄. 몬스터볼을 먹고, 으아, 톱니를 피해서. 이건 무슨 포켓몬이지? 너무 귀여워. 아장아장 귀여운 포켓몬과 함께 앞으로 가자고 츄. 이번에는 오른쪽 너로 정했어 츄. 진화의 문을 지나니 오, 꽃을 닮은 꽃 포켓몬이야 츄. 마지막 세 번째 포켓몬은 이 버섯돌이가 또 나왔군 츄. 진화를 해주고 이제 배틀하러 가볼까 츄. 귀요미 포켓몬들 나왔다 츄. 배틀 시작이야 츄. 로켓단 포켓몬들을 모두 이겨주고 이제 멀리 날려볼까 츄. 우와, 이러다가 최고 기록 세우는 거 아니야 츄. 오, 정말 멀리 날아간다. 5.0. 와, 최고 기록 세웠어 츄. 이제 지금까지 뽑은 포켓몬스터를 볼까 츄. 우와, 아직 뽑지 못한 포켓몬들도 엄청 많은데 츄. 포켓몬스터 짝퉁 게임 재밌었니 츄? 우리 다음에도 또 보자 츄. 상상츄 구독, 좋아요 클릭 클릭.